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오늘 날씨가 상당히 쌀쌀합니다. 어, 출근길 예, 지금 단단히 예, 챙겨 입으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증시도 여전히 또 온도차가 있죠. 온탕과 냉탕을 어, 왔다 갔다 했다. 아, 그래서 오늘 일단 빠졌는데 지긋지긋하죠. 인플레에 대한 부분들. 어, 상당히 지금 긴 기간 동안 어, 이 인플레에 대한 부분으로 어, 어렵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어, 일단은 뭐 십일월부터 어, 고점 찍고 쭉 내려오기 시작을 했는데, 예, 일단은 뭐 분위기가 어, 지금 잘 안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가에 대한 부분들도 여전히 지금 난망하고, 어, 그래서 지금 이걸 잡아야 바이든이 이제 어, 중간선거도 이제 이길 가능성이 높겠죠. 어, 지금 바짝 우크라이나 도와주고, 어, 지금 광폭 행보, 어, 인플레 감축법 뭐 등등 해가지고 증시 올린다 이런 얘기 나오면서 어, 지금 상당히 훈풍이 불었어요. 어, 그런데 지금 고용률 둔화, 아, 기업에서 직원 안 뽑죠. 인플레 때문에. 어, 이제 너무 이제 비용이 많이 나가니까, 아, 이에 대한 부분들 쉽게 갈 수 없다. 이런 포인트. 예. 그래서 지금 러시아 전쟁에 대한 이슈, 어, 또 이제 환율 급등, 어, 지금 뭐 미국인들은 좋겠지만, 어, 지금 이제 세계화 시대 속에서 어, 이제 무역, 어, 수지 적자에 대한 부분들, 우리나라도 지금 보니까, 어, 내년까지 어, 봐야 된다. 추경호 장관이 흑자로 돌아서려면은, 어, 이렇게 봐야 된다고 이제 발언이 나왔고, 앞으로도 지금 이 수출입에 대한 부분들 이슈가 크다라는 대목. 그래서 좌우지간 유가를 지금 잡지 못하기 때문에 사 일 연속, 어, 지금 폭등을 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에 대한 침체, 예, 그래서 인플레를 어떻게 잡느냐. 아, 일단 씨피아이 발표, 어, 다음 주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어, 왔다리 갔다리 하겠다. 어, 중요한 거는 지금 뭐 안심하고 매수를 할 수 없다라는 대목입니다. 어, 언제 어떻게 빠질지 몰라요. 어, 바닥이 지금 만 오백인데, 예, 뭐 개인적으로는 더 내려갈까? 아, 지금 이 정도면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아, 그래서 잘 모르기 때문에, 예, 일단 점진적으로 매수하는 게 현명하다. 아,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지금 길게 보면은, 어, 올라왔죠. 어, 앞으로도 이번 연도 내년도, 어, 정리가 되면은 금리 인상 이제 둔화시키겠다. 이런 발언이 나올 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인플레는 언젠간 잡힌다. 그렇기 때문에, 예, 좀 긴 시각으로 바라보자. 아, 그래서 지금 뭐 침체의 시간이다. 아, 그래서 좀 느긋하게 긴 시각으로, 긴 호흡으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포스코 케미칼, 어, 지금 어저께, 에, 지금 뭐 지에스 합작, 어, 지금 계속적으로 친환경적으로다가, 아, 만들어 간다, 아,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아이알에이, 예, 수혜 실적 개선 기대감 유효, 어, 요건상 비중국산 광물 조달, 아, 필요 수혜, 예, 국내 유일 음극재 사업도 주목. 어, 그래서 일단 매수 목표가 이십만 원 나왔고요. 어, 지금 뭐 한 방에, 예, 지금 어제 뭐 팔 퍼센트 막 이렇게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십이조 기업인데, 예, 지금 우리나라 일 등 지금 이차 전지가 엘지엔솔, 어, 이게 지금 백십조 정도 되죠. 어, 지금 열 배 지금 차이가 난다. 그리고 이제 씨에이티엘이 이제 어찌됐거나, 어, 세계 탑인데, 예, 지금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죠. 어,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게 지금 독주를 할 수 있을까? 아, 요에 대한 이슈. 어, 그래서 지금 케미칼 보시면은, 어, 뭐 지금 어마어마해요. 어, 지금 칠월 달에 이제 십만 삼천 원이었는데, 예, 지금 구월에, 예, 십구만 원, 어, 거의 구십 퍼센트가 지금 올랐고, 이 우량한 주식 안정적으로 간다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오일선 위에서 지금 놀고 있지 않습니까? 어, 쭉 올라갔다가 쭉 빠지더니만 결국은 치고 올라가고, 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어, thank you다. 어, 모아서 한 번에 뽑아 올리는, 어, 지금 요런 포인트. 그래서 지금 두 달 올랐다가 한 달 빠졌다가, 어, 다시 올라가는 그림. 예, 그래서 모든 주식은 이제 조정이라는 걸 보죠. 어, 그리고 지금 뭐 인플레 감축법, 우리 현대차 지금도 수정 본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법안 통과는 봐야 돼요. 예, 근데 지금 여기저기서, 어, 나온 거 보니까 중간선거 끝나고, 어, 끝나고 이기는 거 봐서, 어, 그때 해주겠다. 지금 요런 대목이죠. 어, 그래서 지금 투자라는 것은 이렇게 길게 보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팔천팔백 원짜리가, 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어, 만 원도 안 됐던 게 이십만 원 가까이, 예, 올라가는. 예. 그래서 지금 뭐 육 년 만에, 예, 지금 대박을 친 건데, 예, 앞으로 지금 전기차 세상, 어, 그리고 장이 안 좋은데 이제 이쪽에 수급이 몰릴 정도, 어, 그래서 확실히 정해진 미래에, 예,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어, 이런 포인트, 어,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셀트리온, 음, 뭐 여전히, 예, 재료는 많이 있는데 주가가 못 가요. 어, 일단은 공매도에 대한 이슈, 어, 지금 요게 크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뭐 램시마, 아, 지금 베그젤마, 아, 지금 뭐 유플라이마 여전히 기대감이 크죠. 어, 이런 포인트. 그리고 지금 이제 렉키로나에 대한 부분, 육 점 오 배 센 하이베니 겨울철, 어, 코로나 재유행 경고, 어, 어제 밤에 나온 기사인데요.
어, 국내 코로나 상황은 완연한 감소세를 보이고 있지만, 어, 겨울에 에, 또 다른 유행이 올 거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다. 어, 그래서 파우치 박사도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앞으로, 어, 이에 대한 이슈 굉장히 또 크다. 그리고 우세종보다 전파력이 강한 걸로 알려진 새 변이가 늘고 있는데 비에이 파이브, 어, 그리고 켄타우로스, 어, 삼 퍼센트 넘어섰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두 번째인데 이게 우세종으로 갈 수 있다. 어, 근데 지금 정부에서는, 어, 이거 뭐 그렇게 크지 않다. 어, 대응될 것이다. 어, 근데 모르는 얘기죠. 어, 그래서 면역 회피력과 전파력이 높은, 어, 켄타우로스에 대한, 어, 감시도 지속하겠다. 눈여겨볼 하위 변이가 비행기, 예, 이게 켄타우로스죠. 어, 변이가 세 개 더 생긴 거다. 그래서 지금 인도 등지에서 크게 늘고 있고, 어, 국내에서도 삼십오 건 검출. 스웨덴 연구팀이, 어, 확인해 보니, 예, 비에이 파이브의 육 점 오 배, 예, 나섰다, 낮았다. 감염을 막는 효과가 낮았다. 그러니까 이게 더 육 점 오 배 위험하다. 아, 지금 요 내용이죠. 그래서 지금 돌기 단백질 같은 경우 백신이, 예, 타겟이 되는 부위라서 기존의 백신 효능이 떨어지면서 감염 확산될 수 있다. 예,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몸에서 기억은 하겠지만, 어, 위험성이 크다라는 부분. 독일, 프랑스 등 유럽 국가를 중심으로, 어, 비에이 파이브, 비에프 세븐. 예. 그래서 삼월까지 이제 재유행. 예. 그래서 지금 이 기준으로다가, 어, 지금 실내 마스크 가져가자. 어, 보건복지부에서, 어, 질병청에서 나온 대목이, 예, 요 포인트예요. 어, 그래서 밖에는 이제 벗고 다니는데 내부에서는, 어, 쓴다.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이 마스크를, 어, 썼다 벗어서 할 수 없으니까, 어, 그냥 턱에다 걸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신종 변이까지 확산할 경우 유행 규모는 더 커질 수 있다. 어. 그리고 개량 백신 접종, 어, 이 점 사 퍼센트, 어, 거의 안 맞죠. 예. 그래서 지금 취약층 접종은 좋다. 어, 기본적인 얘기, 예, 기본적인 얘기 나오고 있고, 앞으로 지금 뭐 이에 대한 부분들, 어, 코로나에 대한 이슈가 있는 만큼, 어, 끝이 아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우세종에 대한 부분들 잡기 위해서는, 어, 백신 치료제 개발, 어, 계속적으로 만들어 가야 된다. 어, 이런 대목이고요. 몸 떨면서 강직, 예, 베트남 호텔 수영장에서 한국의 감전사. 야, 지금 어마어마하네. 다낭 지금 여행 굉장히 많이 가는데, 뭐 우리나라 뭐 엄청나게 가고 있죠. 어, 좌우정 양극화가 이제 심한 것 같아요. 돈이 있어서 가는 건지 빚내서 가는 건지. 근데 지금 베트남에서, 어, 지금 감전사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오 성급인데. 예, 그래서 이런 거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불안하나, 아, 이런 생각이 들고요.
국민의힘 윤리 이준석의 당원권 일 년 정지 추가 징계, 예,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한 번은 이준석 편, 한 번은 국민의힘 편. 그래서 정진석 체제가 간다. 아, 그리고 지금, 음, 이제 가처분 졌으니까, 어, 요런 이슈 당원권까지 들어가서 나가라 이야기죠. 어, 그래서 앞으로 창당해가지고 잘 끌어갈 수 있을지, 예, 지금 이런 포인트. 북한 군용기 열두 대, 예, 특별감시선 넘어 시위성 남하 도발. 아. 그래서 지금 북에서, 어, 미사일 쏘고, 쏘고 쏘고 해가지고, 어, 안 되니까, 어, 그전에는 미사일 쏘면은 쌀도 보내주고 강냉이도 보내주고 했는데 안 주니까, 어, 더 시위는 격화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러시아, 어, 지금 러시아도 계속 도발을 하고 있죠. 어, 그래서 북중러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음, 민주진영과 공산진영 간의 대결, 어, 이어지고 있고, 핵 항공모함이 또 왔죠. 그래서 앞으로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어, 군사, 국방, 어, 지금 안보, 어, 또 이제 한미 공조 중요한 포인트다. 감사합니다.